인사이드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5밴 카고입니다. 자, 이 차 같은 경우는 시트하고 격벽을 손을 대지 않고요. 트렁크 쪽에 간단하게 짐을 실을 수 있는 하부하고 상부하고 나눌 수 있는 구분 선반이 시공이 됐고요. 바닥은 알루미늄 바닥이 깔려 있는데 이 바닥 밑에 합판을 별도로 한 장을 깔아 가지고 위쪽에서 큰 하중이 누르더라도 견고하게 지탱을 잘 할 수 있게끔 시공을 했고요. 위에서 그냥 합판을 깔지 않고 알루미늄 바닥만 깔게 되면 큰 하중을 누르게 되면 바닥이 이제 좀 데미지가 입어서 찌그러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합판을 깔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천장 쪽에는 LED 두 발을 설치를 해드렸고요. 안쪽에서 열 수 있는 오픈 스위치를 별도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스위치는 트렁크 문 상부 쪽에 달았고요. 이제 트렁크 쪽 짐이 이제 쳐가지고 혹시나 열리지 않게끔 해서 트렁크 문 쪽에다가 설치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격벽 바로 앞쪽에 라인에 있는 수납 박스는 제가 밑쪽에 타공을 해놔서 밑쪽에서 사다리를 길게 밀어도 긴 사다리가 걸리지 않게끔 따드렸고요. 뭐 필요하실 땐 위에서 이렇게 열어가지고 또 사용하시면 돼요. 트렁크 쪽에 얹혀져 있는 선반은 별도로 이렇게 빼가지고 원하시는 용도에 맞게끔 공간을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평상 하부에는 별도의 보강판을 대가지고 위에서 큰 하중이 눌어도 견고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스타리아 5밴 카고를 가지고 간단한 트렁크 쪽에 선반 작업을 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. 예약은 한 2, 3일 전에 미리 하시면 시공시간은 한 3시간 정도 잡고 오시면 되니까 기본적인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 거기서 보시고요. 예약이나 문의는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 받아가지고 한 번 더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